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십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자 칼럼의 제목은 Silence and Music, 침묵과 음악. Simon and Garfunkel, Sounds of Silence. 앨범 재킷이 실려있네요. English for the Soul. Silence and Music, 침묵과 음악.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침묵 다음으로 표현할 수 없는 걸 그나마 가장 가깝게 표현하는 건 음악이다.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폴 사이먼의 The Sound of Silence를 즐겨 듣습니다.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I've come to talk with you again. 그렇게 시작하는 침묵의 소리를 몇십 년 동안 줄곧 즐겨 듣고 또 따라 부릅니다. 폴 사이먼의 천재적 음악성도 음악성이려니와 그분의 가사가 전하는 묘한 운율에 또한 늘 매료되기 때문이죠. And the vision that was planted in my brain still remains within the sound of silence. 뇌리에 새겨, 새겨진 그 비전, the vision that was planted in my brain, 아직 그대로 있네, still remains, 침묵 소리 안에, within the sound of silence. 그 비전, 과연 무엇인가? 또 침묵의 소리 안엔 아직 그대로 남아있다는 얘기는 또 무슨 말인가? And the vision that was planted in my brain still remains within the sound of silence. 점점 난해한 가사 뒷부분은 노랫말 지은 이의 속내를 다만 짐작으로 가능케 할 뿐인데요. 마치 선가의 화두처럼 묘한 모순을 전하는 제목이 Sounds of Silence. 침묵이 무슨 소리가 있으리요? 한 손으로 내는 박수소리, one hand clapping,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침묵의 소리 또한 듣지 못하리라. 뜰 앞의 잣나무 정전백수자 앞에서 이뭣고 소리에 차나 한잔하고 물러나는 끽다거 선승처럼 침묵의 소리에 감전된 느낌을 전하는 게 바로 폴 사이먼의 음악이죠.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침묵 다음으로 표현할 수 없는 걸 그나마 가장 가깝게 표현하는 건 음악이다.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The 플러스 형용사하면 복수 명사가 되는 것이죠. The inexpressible 하면 표현할 수 없는 것들, 그것을 표현하는 가장 가까운 것은 음악이다. 침묵 다음으로. 음악이 없는 인생, 과연 상상조차 가능한 일일까요? 음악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인도의 구루는 일찍이 음악의 ubiquity, 편재를 이렇게 노래했었죠. There's music in the running brooks. There's music in the cry of children. There's music in all things, if you have ears. 흐르는 개울물 속에 음악이 있다. 어린아이들의 울음 속에 음악이 있다. 그대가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고 있다면 이 세상 만물 속에 모두 음악이 들어있다. There's music in the running brooks. There's music in the cry of children. There's music in all things, if you have ears to hear. 스와미 시바난다의 말씀인데요.
깨닫고 보면 모든 게 음악입니다. 우리가 우주라 말하는 그 보편적 공간의 중심을 관통하는 것도 바로 음악이죠. 언젠가 미국 나사 항공, 항공우주국에서 우주의 소리를 다섯 장짜리 씨디 앨범으로 펴낸 적이 있었습니다. 아기를 가진 엄마의 자궁 안에서 들리는 소리와 거의 흡사한 그 우주의 음악에 깊게 공명했었죠. 우주의 원음, The Primordial Sound라는 옴 chanting이 아마도 그 우주의 모태에서 나오는 소리에 가장 가까우리라 생각해 봅니다. 특히 한마음 한 소리의 옴 chanting이 끝난 후 문득 다가오는 그 침묵의 굉음, 소리 뒤의 침묵이 이토록 큰 소리로 들린다는 게 여간 신통한 일이 아닙니다. The Sound of Silence, Paul Simon 모습이 실려있네요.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침묵 다음으로 표현할 수 없는 걸 그나마 가장 가깝게 표현하는 건 음악이다. 멋진 신세계 Brave New World의 작가로 유명한 영국 작가 엘더스 헉슬리의 말씀입니다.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이란 표현이 몹시 긴박감 있게 들리는데요. The inexpressible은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의 총칭입니다. The poor가 가난한 사람들 모두를 가리키듯, the rich가 부자들 모두를 지칭하듯, the inexpressible은 express, 표현하다가 불가능한 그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나타내는 말이죠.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그렇게 하는데 그나마 근사한 가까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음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Aldous Huxley, Brave New World. 물론 이 말씀 안에 가만히 숨겨진 듯 그러나 분명 드러나는 내용은 바로 After Silence라는 조건이죠. 침묵 다음으로 굳이 말하자면 침묵의 곧 모든 표현의 으뜸이라는 걸 인정한 후에 굳이 논하자면 그런 뜻이 서두에 이미 밝혀진 말씀이라는 데 유의합니다. After silence. 무엇이든 이미 침묵을 벗어나면 그 실체를 놓치게 되지만, 도를 도라 말하면 이미 도가 아닌 게 되지만, 그럼에도 도를 도라 노래함은 다만 침묵할 수 없기 때문이라.
폴 사이먼이 The Sound of Silence에서 The Vision planted in my brain still remains. 그 vision, The Vision이라 노래했던 건 아마도 엘더스 헉슬리의 이런 말씀에 버금가는 게 아니었을까 짐작해 봅니다. 침묵과 소리, 침묵과 음악, 그리고 묵음의 경계가 뒤섞이며 인식의 경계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상쾌한 와해의 느낌. 헉슬리의 말씀을 새길 때 문득 다가오는 기분입니다. 옴. 그렇게 거의 십 년 전 이천십이 년 제가 아주 좋아하는 바로 이분 폴 사이먼 기타 반주가 어쩌면 그렇게 출중하고 쉽게 보이는데 감히 따라할 수 없는, 또 시인이고 노랫말의 천재이자 운율의 천재인 이 작은 거인 폴 사이먼. 가끔 저는 한국의 음악인 김수철을 생각하곤 하는데요. 어쨌건 The Sound of Silence, 침묵 다음으로 표현할 수 없는 걸 그나마 가장 가깝게 표현한 건 음악이다. After silence, that which comes nearest to expressing the inexpressible is music. 이런 산문도 멋있지만 또 폴 사이먼 직접 노래하는 And the vision that was planted in my brain still remains within the sound of silence. 내 뇌리에 새겨진 그 비전 아직도 그대로 있네. 침묵의 소리 안에. 오로지 침묵으로만 들을 수 있다는 그 비전, 바로 silence and music, 침묵과 음악의 묘한 신비인 것이죠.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중이죠. Cheers.